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사 우리의 잘못된 각인 뿌리 체질이 그리스도의 체질로 그리스도의 뿌리 내리는 그리스도로 각인되는 시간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바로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는 증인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그 복음을, 그 은혜를 받아, 그 사랑을 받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최고의 응답받은 중직자의 삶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모든 현장을 살리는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가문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며 모든 현장의 빛으로 모든 생명이 살아나는 그 시간표 속에 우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구하라고 했습니다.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갈보리 강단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갑절의 영과 오력이 회복되사 가시는 모든 현장의 빛으로 모든 현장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동일하게 우리가 그 증인된 증거를 가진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역사하시고 우리가 동일하게 그 응답 속으로 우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영광 누리는 갈보리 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루하루 이렇게 사람을 만나고 문제 속에 있으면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사람도 이해가 안 되고 사건도 이해가 안 되고 이게 뭘까라는 생각들이 많이 드실 겁니다. 특히 이제 인간관계에서 이제 불신자는 뭐 불신자다 치고, 근데 성도가 그런 경우가 많죠. 왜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왜 저럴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요, 우리는 먼저 내가 배운 거, 내가 체험한 거, 내가 느낀 거 딱 기준을 딱 거기다 세워놓고요, 거기다가 이제 신앙생활을 넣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이라고 하고, 지금 말씀에 갈라디아에게 말하는, 바울이 말하는 거는요, 이 갈라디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요, 고린도 교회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삶이 규모가 그 정도 됐어요. 뭐 유대인도 많이 있었고요.
그러니까요, 이 유대인들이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고요, 이 그리스도를 누리는 방법을 어떻게 누렸냐? 율법 아래서 율법을 더 강화시켰습니다. 어떻게 해요? 율법 아래 이 율법을요 더 강화시키면서요, 그거를 자기 자랑 마냥 뭡니까? 그 바리새인들처럼 사두개인들처럼요, 그들이 멋있어 보이는 게 그들을 멋있어 보이는 것처럼 이제 복음을요 그렇게 생활한다는 겁니다. 아주 그 복음을 받을 때는요, 그리스도를 모를 때는요, 유대교 사람도 아니었고 뭐 헬라 사람도 아니었던 이런 사람들이요, 복음을 받으니까요 어떻게 됐냐? 유대교 있는 사람처럼 더 율법을 더욱더 중요시 여겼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 봤을 때는요, 세상의 사람, 그 사람들을 봤을 때는 어떻게 했냐? 바리새인들이 멋있거든요. 멋있잖아요. 세상 그 사람들은요 멋있어요. 하는 행동하는 거 보면요, 뭐 그 시대에 멋있던 사람들이에요. 아무나 바리새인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추구하는 것은요, 육신적인 것, 겉멋, 겉에 보이는 것에 치중할 수밖에 없던 것. 사두개인들 또 역시 똑같이요. 그들은요, 그 천사도 없고 다 영적인 거 다 부정하는데 삶은요 멋있어 보였다는 거예요. 삶은 율법을 다 율법 정확하게 지키니까요 착해 보이고, 신앙생활 잘한다 이렇게 보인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게 무엇에, 어디에 기준이 있습니까? 신앙생활 잘하는 게 어디에 기준이, 내 기준이에요. 뭐 11조 잘하고 예배 잘 나오고 술 안 마시고 다 경건하게 뭐 이렇게 착하게 거짓말 안 하고 방탕하지 않고 분탕질 치지 않고 말하는 것도 차분하게 점잖게 양복 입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아, 저 사람 신앙생활 좋은 것 같다. 네. 딱 성경책 딱 옆에 끼고 탁 하면 와, 저 뭐 남자 멋있다 이런 거예요. 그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틀이라는 거예요. 율법의 틀. 내가 신앙생활의 기본, 그게 신앙생활인 것 마냥 기준을 잡고 지금까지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 안에 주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보여지는 것에 추구하면서 나는 이렇게 돼야지 기준 잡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아, 저렇게 해야 돼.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것은요, 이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진짜 그리스도를 누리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함과 이 신비가 뭡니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라 칭함을 받은 거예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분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끝내놓으셨다는 것이 믿음이에요. 아무것도 염려할 거 없고 아무것도 버릴 것 없이 꺼릴 것 없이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믿음으로, 그 믿음이 내가 했다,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 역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이 복음을 자랑할 필요 없고 뽐낼 필요 없다. 증인되라 얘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복음을 복음 가졌다는 것을 자랑할 필요가 없고 복음을 누려라. 이 그리스도 한 분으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니까 이 그리스도가 증거될 수 있는 증인의 자리에 서라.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많죠. 우리가 우리 수준으로 이해하려고 사람을 이해하거나 사람을 사랑하거나 우리 수준의 사랑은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 수준으로 남편을, 부인을, 우리 자녀를, 우리 교회를 섬긴다. 그러면 내 수준, 내 각인 예전부터 이게 틀로 딱 갇혀있던 그 틀로 내 스타일로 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내 스타일로, 내 배운 대로, 내 옛날에 그 체질대로, 각인된 것대로 아니에요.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이유는요, 오늘도 새롭게 시작해라. 내가 새롭게 만들겠다. 어떻게 새롭게 시작하냐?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을 누려라. 예전 것은 지났더니 새 것이 되었다. 복음 안에서는 매일매일이 새 일이다. 새 날이다. 너는 새 육신이다. 예전 것은 끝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누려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복음을 누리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해하고 뭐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 누리라는 거예요. 복음 안에 있으면요, 어떻게 보입니까? 내가 보이는 거예요. 율법 안에 율법을 주신 이유는요, 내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를 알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복음으로요, 너희가 복음을 지켜서 의인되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복음을, 율법을 보고 너희가 얼마나 더러운 존재인지 죄인인지 알고 그리스도, 이 죄의 문제, 사단 문제, 저주 문제를 꺾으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율법을 지켜라가 아니에요. 율법을 보고요, 이걸 율법은 몽학선생이라고 하잖아요. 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그 장치라는 겁니다. 율법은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당연히 율법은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얻어야 되죠. 이거를 막 죄를 지어라 이것이 아니잖아요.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요, 복음 누려라, 그리스도가 누려져라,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하다. 너희는 다 똑같은 죄인이고 의인이 아니다. 왜 의인으로 칭함을 받느냐? 그리스도 때문에 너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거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바라봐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약속, 율법과 약속, 율법으로는요 사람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무엇으로 살립니까? 그리스도 약속, 언약으로 사람을 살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 잡으셔야 된다. 하나님이 언약 주셨습니다. 우리를 어떤 자로요? 나부터 제자로, 하나님의 절대 그릇으로, 237의 그릇으로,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신 이유는요, 너는 이제는 새 것이 되었다. 나의 그릇이다. 택하신 그릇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언약, 내가 자꾸 힘들고 실수하고 그럴 때마다 무엇을 바랍니까? 복음 받으시길, 복음은 언약 잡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사고친 나, 맨날 불신앙하는 나, 아이고 또 오늘 불신앙했어. 또 오늘 싸웠어. 그럼 어떻게 합니까? 싸웠으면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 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또 싸웠습니다. 하나님 다 아시거든요. 우리 싸울 거 다 아시고 거짓말 뻥치는 거 다 알고 네 생각 더러운 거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주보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그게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거 회개해야죠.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말아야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그 죄 때문에 죄에 확 묶여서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안 바라봐요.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죄 짓자마자 무화과로 옷 헤비 입고 하나님 낯을 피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죄 짓고 사건 있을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낯을 피합니다. 사람의 낯을 피합니다. 아니에요. 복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은요, 그럴 줄 알고 너희가 죄 안에 있었던 것을 알고 우리가 넘어질 거, 쓰러질 거, 엎어질 거 다 알고 실수할 거 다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아들, 하나님이신 성삼위 하나님이신 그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신 후에 고통당하신 후에 3일 만에 부활하신 겁니다. 모든 문제를 끝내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그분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포용하고 이게 아니라 복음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바라보세요. 아, 저 사람 왜 이래? 맞습니다. 맞습니다. 왜 이런 건 맞습니다. 사실이죠. 근데 사실 그 뒤에는요, 내가 복음 누릴 수 있는 시간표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누가 내가 이해 안 되는 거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내가 복음 안에서. 그리고 실수하셨더라도 어디를 바라보라니까? 그리스도 바라보셔야 됩니다. 아, 나는 그리스도밖에 없는 존재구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그리스도 바라봐야 되는구나. 그리고 남이 또 실수했을 때는요, 어떻게 합니까? 또 전에도 얘기했죠. 또 우리는요, 만달한테 그 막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받았는데도요, 나는 다른 사람한테는 어떻게 해요? 율법적으로 강하게 대합니다. 아주 강박하게 대합니다. 칼날같이. 우리는 은혜로 다 구원받아놓고요, 남한테는요 은혜 요만큼도 베풀지도 않고 사랑 요만큼도.
그게 우리 영적 상태라는 거예요. 그것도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그렇게 사랑하고 그런 사람들을 배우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크신 은혜, 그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고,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이 갈보리 공동체가요, 어떻게 되냐? 진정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고요, 그리스도의 증거하는 일에 쓰임받아야 될 줄 믿으시는 은혜가 임하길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것에 우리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그 시간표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우리가 꿈을 꾸잖아요. 꿈이 뭐야? 꿈은요, 우리 어린아이들만 꾸는 게 아니라요. 지금 우리도요, 우리 30년의 우리의 시간표 속에서요, 꿈을 꾸셔야 됩니다. 우리 나에게 역사하실 하나님 언약 잡으세요. 나에게 30년이라는 메시지 언약을 주셨잖아요. 그러면 나를 통해서 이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에 대한 CVDIP, 어떻게 나를 사용하실 것인가 언약 잡으세요. 말씀 잡으세요. 그리고 이 가정에 대한 언약, 우리 자녀에 대한 언약, 그리고 우리 교회에 대한 언약, 그 언약 잡고 언약만 잡고 가는 거예요. 순간순간 문제, 사건, 염려, 근심이 들어올 적 그 언약만 잡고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새롭게 나아가는 겁니다. 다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운 하루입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정말로 이 세상의 치유할 자로 모든 현장 현장마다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우리 갈보리 성도 되시길 축복합니다. 현장 현장에 우리는요, 사정관, 영적 사정관, 그냥 지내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보이고 똑같이 반복하지만 나는 그 현장의 영적 사령관이다. 하나님의 빛으로, 등대로, 사령관으로, 파수꾼으로 모든 저주, 흑암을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무너지고 있다. 그런 영적 사실을 지키시길 바랍니다. 언뜻 들어보니까 어디죠? 청구 아파트 사건 사고가 한번 많아요. 보면요. 근데 또 특히 백상동인가요? 백상동, 혹시 백상동 사시는 분, 여기 저희 성도님들 없죠? 예. 보면요, 확실히 어떤 같은 동이, 같은 아파트 단지인데 우리 갈보리교회 성도님들이 사시는 동과 다른 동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죠? 저도 언뜻 들었습니다. 계속 사고가 일어나죠. 그게 바로 그런 단순한 그런 사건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누군가를 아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그 아파트 동에 재앙 막는 자구나, 흑암 막는 자구나. 그것을 봐야 돼요. 내가 누구인지. 그러면 우리가 진짜 그 동뿐만 아니라 이제 그 저주 재앙에 있는 그 그 돈까지요, 우리가 접수해야 돼요. 이 땅은 그런 문제가 있을 때요, 영적인 눈으로 봐야 돼요. 아, 저기는 왜 그래? 가 아니라요. 그곳의 역사는 흑암을 매일 여리고를 도세요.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흑암을 꺾으셔야 돼요. 그게 우리 사명이에요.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는 길만 해도요, 가는 모든 현장이요, 비추. 그 장사하는 그 현장이, 그리고 뭐 하는 모든 현장이, 그 내가 일하는 현장이 바로 내가 있는 선교지다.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런 언약을 잡으시고. 그래서 우리는 이 빼앗긴 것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 현장에 빼앗긴 것들, 그 저주 재앙 속에 있는 그 현장에 빼앗긴 것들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불신자 경제는요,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사단의 힘을 빌려가지고 귀신 들려가지고 모든 것을 하는데, 우리는요 다 받았는데 다 끝냈는데 힘없이 그들에게 휘둘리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때 힘을 얻습니까? 서밋 타임을 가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영적 서밋이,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힘이요, 예배 속에 있다는 겁니다. 매일 아침에 탁 시작하시, 직장을 가시던 가게를 하시던 어느 곳에서 딱 예배부터 드리시고 단을 쌓으세요. 그 단. 그럼 다 가져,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괜찮고요. 그 단을 쌓으세요. 그 현장에서 아침에 딱 새벽기도 끝나고 딱 땡이 아니라, 아, 오늘 아침에 서밋 타임 가졌다, 이게 아니라요. 모든 현장에 가는 곳마다요. 차에 타셨을 때도 계속 말씀 듣고 찬양하고 경배하고 계속 그냥 차를 타는 게 아니라 그 타는 모든 현장 구석구석 가는 그 현장에 흑암이 꺾인다는 것, 저주가 무너진다는 것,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내 안에 누가 계십니까? 저주 재앙을 무너뜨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그곳에 성령께서 역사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나의 힘이에요. 그런 사실적인 것을 못 누린다. 우리는 역시 정말로 우리가 값없이, 내가 가치 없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데요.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버린다니까요. 내가 누군지를 모르니까요, 세상에 나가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왜 세상에 빠지게 됩니까? 내가 누군지를 모르고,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 모르고, 왕의 아들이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왕이면 우리는 뭡니까? 왕자잖아요. 왕자의 권세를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삽니까? 거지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마치 거지처럼. 다 잃어버린 것처럼. 권세가 어디서 나옵니까? 아버지 권세, 나의 권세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힘이 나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권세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해요? 서밋 타임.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다 주셨습니다. 오늘 빼앗긴 거 반드시 언약 안에 있으면요, 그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나에 대한 언약이 무엇입니까?
오늘 혹시 그 언약 없이 살아가셨다면 오늘 언약 잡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과 가문과 교회를, 그리고 내 있는 현장을, 내가 있는 경제 현장을, 내가 키우고 있는 렘넌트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인가, 그 언약을 잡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보시고 약속하심에 따라서 그 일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요, 언약 잡고 가야 돼요. 약속 잡고 가야 돼요. 오늘의 약속은요, 우리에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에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가 발견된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무엇을 할까 얘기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 말씀에 다 나왔습니다. 말씀 매일같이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의 천명, 소명, 사명이 회복되고요. 모든 현장의 영적 파수꾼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권세로, 능력으로 그곳의 모든 저주 재앙이 무너지고 진정한 하나님이 감춰놓으신 모든 축복을 받는, 감춰놓으신 축복을 회복하는 그 은혜가 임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우리 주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율법 가운데에서 빠져나오게 하시고 저주 가운데서 해방시켜 주사 정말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누릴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그것이 나의 기쁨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원하시는 사람으로 세상에 감당치 못할 사람으로 오늘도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드리게 하시고 감춰진 것을 찾는 그 시간표 속에서 파수꾼의 영적 사명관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 들으며 새 힘 얻는 우리 갈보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 위에, 그리고 렘넌트 위에, 그리고 산업 위에 지금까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